자, 그 다음에 이제 등차 수열의 합에 대해서 볼 거야. 어. 자, 우리가 이제 이 수열을 항상 배우고 나면, 어, 맨 마지막은 뭐냐면은, 어, 얘를 그래서 다 더하면은 얼마가 되느냐. 합에 대해서 또 이제 다시 말고 집중하시라고. 알겠지? 어. 자, 일 항에서부터 n번째까지 다 더하면은 n개의 항의 합이 얼마인지를 항상 구하게 되어 있어. 알겠지? 어, 등차도 그렇고 나중에 배울 등비도 똑같아. 알겠죠? 오케이. 어. 자, 그리고 이제 다 더한다라는 게 영어로 sum이거든. sum 타는 거 말고 어? sum. 그래서 기호로는 이제 첫 항에서 n번째까지 다 더하시면 에스엔이라고 이렇게 씁니다. 오케이. 어. 그럼 이제 등차 수열의 합공식 어떻게 되는지를 볼게. 자, 봐봐. 어, 에이원은 에이원이고요. 그 다음에 자, 에이투는 에이원에 D 몇 개 더하는 거?
한 개,
한 개. 그 다음에 자, 에이쓰리는 D 몇 개 더하는 거?
음, 두 개,
그렇지, 두 개. 오케이. 어. 자, 맨 마지막에 에이엔인데, 어, 에이엔인데, 자, 얘는 에이원에다가 D 몇 개 더하는 거?
N 마이너스.
엔 마이너스 한 개 더하는 거고요. 자, 그 전에는 뭐가 있었겠어? 에이엔 마이너스 일이 있었겠지. 오케이. 어, 자, 얘는 에이원에다가 자, D를 몇 개 더했겠어? 엔 마이너스 두 개 더하는 겁니다. 맨 끝에 거보다 하나 덜 더해야 될 거 아니야. 오케이. 어. 자, 여기서 봐봐. 이렇게 해볼 거야. 자, 맨 처음에 에이원 있죠. 오케이. 어, 그 다음에 어, 맨 끝에 이거 있지, 이거. 맨 끝항. 어? 자, 이거 두 개만 더해볼게. 이거 두 개만. 자, 그러면 에이원이 몇 개 있는 거야? 두 개 있는 거지. 에이원이 두 개 있는 거지. 그 다음에 D는 몇 개 있어? 엔 마이너스 한 개 있게 되는 거 아니겠나? 맞아. 뭐 한 거냐면은 맨 처음이랑 맨 끝에 항을 더해서 어떻게 되는지를 본 거야. 오케이. 어. 자, 그 다음에 앞에서 두 번째와 뒤에서 두 번째를 더해 볼 거거든. 어. 자, 이렇게 파란색 괄호 친 거 두 개 더하시면, 자, 에이원이 몇 개 더해져? 에이원 몇 개 있어? 각각 한 개씩 있으니까 이 에이원 되겠지. 오케이. 자, D는 몇 개 있겠어? 여기 하나 있고 여기 엔 마이너스 두 개 있으니까 여기 엔 마이너스 한 개 똑같이 나오겠지. 오케이. 그러니까 똑같은 거야. 이렇게 파란색끼리 더하나 빨간색끼리 더하나 똑같은 거야. 뭔 말인지 알겠어? 그러면 앞에서 세 번째 또 뒤에서 세 번째 더해도 다르겠냐고. 다르지 않습니다. 오케이. 어, 그래서 아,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어 총 몇 개가 있냐 이겁니다. 여기까지 괜찮겠어? 오케이? 어, 자, n개를, n개를, 자, 두 개씩 끊어낸 거잖아. 납득할 수 있겠어? 오케이? 어, 자, 아우, 헷갈려. 봐봐. 이렇게 볼게. 자, 그냥, 어, 이 에스엔이랑 에스엔을 더했다고 봐도 될 것 같아. 자, 그러면 몇 에스엔 되는 거야? 자, 이 에스엔 되겠지. 맞아? 자, 어떻게 한 거야, 지금? 여기 에이원과 에이엔을 더해가지고 이렇게 됩니다라고 한 거야. 알겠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두 번째 항과 끝에서 두 번째 항을 더해서 또 이렇게 됩니다라고 쓴 거라고. 알겠지? 오케이? 자, 그러면 위에 n개 있고 밑에 n개 있으니까 두 개씩 끊어내면 총 몇 쌍 있겠어? 이렇게 짝이고 이렇게 짝이고 다 짝지어주면 총 몇 쌍 있겠냐고. 몇 쌍?
N쌍.
n쌍 있겠지. 오케이. 위에 n개 있고 밑에 n개 있으니까. 어? 이해하죠? 그러니까 곱하기 얼마 하면 되겠어? n 하면 되는 거라고. 알겠죠? 오케이. 되죠? 자, 그러면 에스엔이라는 이 등차수열의 합구하는 게 목적이었으니까 이로 나누시면 끝난다라는 거야. 오케이? 어, 그래서 자, 이분의 자, 항의 개수 n에다가 첫째 항의 몇 배? 두 배. 그리고 어, 한 개수에 일 배에서 공차 한번 곱해주시면 이게 이제 등차 수열의 합공식이 되는데, 오케이? 어, 자, 요거만 기억하시면 안 돼. 자, 기본적인 컨셉을 기억하셔야 돼. 컨셉이 뭐냐면 이겁니다. 이분의 이분의 한 개수에다가 한 개수에다가 첫 항, 첫 항의 값과 그 다음에 어, 결국에 이제 끝항의 값을 더해서 한 개수 곱하고 이로 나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. 이해하셨겠어? 자, 바로 예를 들어 볼게. 자, 일이 있고 이가 있고 삼 있고 사 있고 오 있고 육 있습니다. 자, 얘는 이제 등차 수열이거든. 공차가 일이겠지? 어. 자, 지금 항이 여섯 개니까 내가 이제 여섯 개 더해서 에스 육이라고 해볼게. 어떻게 하라고? 자, 이분의 이분의 어, 항이 여섯 개니까 육 곱하기 첫 번째랑 맨 마지막 더해서 곱하시라고. 오케이? 어, 계산하면은 얼마? 이십일 나오는 거야. 오케이? 어, 자, 다시. 이번엔 이렇게 해볼게. 자, 이분의 이분의. 자, 일단은 무조건 이로 나누셔야 돼. 그 다음에 한 개수 곱해줘야 되고요. 자, 이번에 내가 첫 항과 끝 항이 아니고 맨 처음에서 두 번째, 끝에서 두 번째 이렇게 가지고 와서 한번 더 해볼게. 자, 이렇게 했더니 자, 얘는 얼마? 마찬가지 이십일 나오는 거야. 오케이? 납득할 수 있겠어? 어? 이해가? 자, 근데 아까 내가 그랬지. 봐봐. 일 항과 아, 일 항이 아니죠. 자, 일과 육에 어? 일과 육 저 더해가지고 이로 나누면은 이게 무슨 균이다?
평균.
평균이다. 자, 이랑 오도 마찬가지지. 자, 더해서 이로 나누면 무슨 균이다?
평균이지. 오케이. 어, 지금 평균이 다 얼마인 거? 삼 점 오인 거. 오케이. 어, 이 삼 점 오라는 게 뭐야? 바로 이 여섯 가지 항의 어, 바로 평균이라는 거야. 오케이. 어, 얘는 평균이 삼 점 오. 자, 그런 것들이 몇 개 있다? 여섯 개 있다. 오케이. 어, 이렇게 납득할 수 있겠어? 어, 그렇게 해서 이십일이 된다. 자, 결론은 이겁니다. 오케이. 어. 아, 이 등차 수열의 합이라는 것은, 합이라는 것은 n 곱하기, n 곱하기, 어, 항들의, 어, 항들의 평균을 곱하는 거야. 자, 그 평균 구하는 방법이 예를 들면 이분의 어, 첫 항 더하기 끝항이 되는 거야. 근데 여의치 않으면 처음에서 두 번째, 끝에서 두 번째. 그것마저 여의치 않으면 처음에서 세 번째, 끝에서 세 번째를 대신해서 평균을 구하셔도 상관없고 어찌됐든 평균만 잘 구해서 항개수, 내가 더하고자 하는 그 항개수가 몇 개인지만 잘 곱하시면 된다는 거야. 이해할 수 있겠지? 오케이? 자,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.